제가 지금 <coughs> 이렇게 나온 이유는 아까 편의점 편을 찍었는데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찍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태극기 달고요. 이렇게 금괴도 갖다 놓고 이렇게 다 배치해놨고요. 이걸 치우면은 안에 얘도 해놨고요. 얘도 해놨고요. 이쪽에다가 금광상도 만들어놨고요. 이쪽에는 백룸도 만들어놨고요. 이쪽에 대망의 편의점이 있습니다. 편의점 이름은 세븐일레븐으로 했고요. 이게 음료수들이랑 약불, 악력불, 중약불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특별히, 얘는 특별히 제가 따로 했어요. 네, 그러면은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